이거를 이제 계속 굴리면 눈이 커지는 거야. 계속 굴려봐.
지우야.
그게 눈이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커지는 거야. 그거를 봐봐. 계속 굴려.
됐다. 엄마한테 던지자.
이걸 엄마한테 던진다고? 눈사람 만든다며. <laughs> 눈싸움 한다는 거였어?
눈싸움. 눈사람 더하기 눈싸움.
그러면 그거 엄마 맞으면 죽지 않을까? 그래도 엄마한테 던질 거야? 그냥 눈사람으로 하자. 아! 꾀꼬닥! 아! 꾀꼬닥! 뭐야, 계속 엄마한테 던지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응. 아! 뭐야, 악어의 눈물이었어.
아, 이제 힘들고.
응. 힘들어? 조금만 더 놀고 가자, 그러면.